면적이 S제곱미터이고 평판, 평형, 평판 사이에 유전율 입실론 1, 2가 채워져 있는데요. 두 종류의 유전체를 2분의 D 두께가 되도록 각각 넣으면 정전 용량은 몇 페롯이 되는가? 이거 그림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콘덴서 하나고요. 이렇게 콘덴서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유전체가 채워져 있죠. 그러면 이거는 직렬로 봐야 됩니다. 직렬. 직렬로 봅니다. 똑같은 게 이렇게 서로 맞대고 있는 거죠. 연결돼 있다고 봅니다. 두 개가. 그래서 콘덴서의 직렬은 어떻게 계산하죠? 병렬처럼 계산하죠. 그래서 C1 플러스 C2분의 C1, C2로 계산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조금 펼쳐보면 어떻게 되냐면요. 입실론 1, 입실론 2의 S 한다며요. 입실론 1의 D2 플러스 입실론 2의 D1으로 계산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자, 다시 보면은 여기 D 값이 콘덴서에서 C는 어떻게 계산합니까? C는 D분의 입실론 S로 이렇게 계산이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은 이게 거리는 이제 여기서 이제 D2, D1은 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. 거리. 근데 둘 다 2분의 D로 돼 있죠. 거리가 지금 이 거리죠. 이 거리 얘기하는 거예요. 거리가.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고쳐 쓸 수 있냐면 입실론 1 플러스 입실론 2라고 하고요. 여기다가 D분의 이렇게 2분의 D죠. 여기 좀 지워진 게 2분의 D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입실론 1, 입실론 2의 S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걸 다시 정리를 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여기에 곱하기 2를 하고 곱하기 2를 해주면 2배의 입실론 1, 입실론 2의 S가 되고 여기는 입실론 1 플러스 입실론 2의 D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표시된 걸 찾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어디가 있을까요? 아래쪽에 D가 나온 거 1번하고 2번인데 그 중에 위에 입실론 1, 2 나왔으니까 3번이 답이네요. 그죠? 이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여기 보면 콘덴서 병렬로 연결됐죠. 자, 이걸 아셔야 되고 이거의 하나의 식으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입실론 두 개가 채워져 있을 때 유전 물질이 이렇게 표시되는 걸 아셔야 돼요. 이걸 아셔야지 이게 그 다음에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. 그냥 하나의 식처럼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다음 식을 전개를 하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식에 관한 문제를 좀 알아봤습니다.